자, 을봉, 유봉살, 투정, 이재, 이혹, 살강, 이정, 초야, 그 다음에 정왕, 이, 살, 불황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또 을목일간이, 그쵸? 유금 칠살, 그쵸? 유금 칠살을 만난 거예요. 그쵸? 을목일간이 유금을 만났는데 이것이 칠살을 만난 것이다. 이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쵸? 을목일간이 유금을 만났는데 이것이 칠살을 만난 것이다. 유금한테, 을목한테 유금은 칠살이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뭐냐면 살을 만난 것이죠. 그런데 정화가 드러나 투된 거예요. 정화가 월간으로 투간되어서 제함을 받는다. 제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식신제살이 된 거예요. 그런데 혹 살이 혹 제한인데 혹 살이 강하다면은, 그죠? 혹 살이 강하다면은 정화가 초약, 점점 약해진다. 그죠? 점점 약해지죠. 만약에 칠살이 이제 너무 강하면은 칠살은 강한데 정화가 점점 약해지면은 약해지거나 또는 정화가 왕한데 또 칠살이 정화가 또 너무 왕하면은 상대적으로 칠살은 약하겠죠. 그러면은 이때의 칠살은 뭐하냐면 추앙받지 못한다. 그러니까는 쓸모가 없다. 칠살이 쓸모가 없다. 이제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어렵네요. 그쵸? 그래서 예문을 잠깐 살펴보면 이거죠. 자, 을목이, 그쵸? 6월 유중에 신금이 용신인데, 이제는 만약에 투관됐든 안 투관됐든 이렇게 투관되어 있다. 근데 정화도 나와 있다. 정화도 나와 있어. 근데 1번은 뭐냐면 첫 번째 이거 1번은 살이 왕한 거야. 살이 너무 왕한데, 살이 왕한데 이 정화는 약한 거야. 예를 들어서 살은 왕한데 너무 왕한데 살은 너무 왕한데 정화는 약한 경우. 근데 아까 이 동근이잖아요. 유금에 동근하고 있고 이렇게 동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화도 왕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이 정화가 물 위에 있는 거예요. 절태지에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금상수가 돼가지고 이 정화가 이제는 조금 얘에 비해서 비교했을 때 무조건 약한 게 아니라 이 신금 칠살에 비해서 얘는 토생금도 받고 있으면서 금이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금국을 이루고 있는데 정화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약할 때 이때도 안 좋고, 그 다음에 반대로 또 살이 약해. 그쵸? 저는 을목이 뭐 축월에서 신금이 이렇게 투간돼서 살이 약한데, 그쵸? 살은 약한데 식신은 또 반대로 해묘미 목국에 목생화까지 받아가지고 또 식신은 또 너무 강하다. 이럴 때는 추앙받지 못한다. 그러니까는 균형이 안 맞으면 제하는 거나 그 제함을 받는 거나 서로가 강하려면 같이 강하든가 아니면 둘 다 서로가 약하든가 그래야 되는데 어느 한쪽이 너무 강하거나 어느 한쪽이 너무 약하면은 그것은 높은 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칠살이 쓸모가 없다는 거고, 또 식신이 제함이 제대로 안 돼서 또 식신이 그 제함이 또 닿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격으로서 이렇게 존경받거나 추앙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 왕세강약을 잘 저울질 해봐야 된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우혹, 신정, 병왕이, 을, 근, 불, 심심, 그죠? 그 다음에 시유력이, 비력, 지전, 그 다음에 격지, 고의, 예, 차자야 그랬어요. 예, 자꾸 저 뭐가 작동이 안 되네. 네, 차자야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또, 자, 또 혹 신금과 정화가 함께, 그쵸? 왕성하다는 거죠. 함께 왕성하고 또 을목의 뿌리는 그는 매우, 그쵸? 매우 깊지 못하고, 을목의 뿌리 매우 깊지 못하면 시유, 이것은 유력은 하지만 뭐예요? 그 유력함이 완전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격은 그래서 높은 격 다음, 아주 높은 격 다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예문을 볼까요? 자, 을목이 자 6월에 출생해서 7살 용신을 쓰는데, 7살 용신을 쓰는데 정화, 식신이, 정화가 신금도 왕하고 정화도 왕한 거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정화도 이렇게 로강지에 있고 통근에 있고 유금에 또 장생지에 있고 신금도 왕하고, 그래서 이게 칠살하고 식신은 왕이에요. 그런데 이 을목 일간 자체가 지지의 세력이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두 개가 다 왕하면 일간도 왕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일간의 처신이 잘못돼요. 일간이 감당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높은 격 다음으로 다음 단계로 떨어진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저는 거의 합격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여인용 칠살 본위 기격 이 신강 인왕 투살 고빈, 그 다음에 개 신왕 불로 인성, 그죠? 인왕 하노 살조 편지 우편, 그 다음에 이기 무정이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죠? 인성격이 칠살을 용신으로, 그죠? 인성격의 칠살을 용신으로 쓰면은, 인성격 칠살을 용신으로 쓰면, 그죠? 본래는 뭐예요? 본래는 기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인성격이 이제는 칠살을 쓰면은 본래는 기격인데, 그러나 일간이 왕한 거예요. 그죠? 일간이 강하고 인성도 왕한 거예요. 일간도 강하고 인성도 왕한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게 뭐야? 칠살이 또 투간된 거야. 드러난 거야. 그러면 고빈하다고 해서 고빈. 고빈하다는 건 외롭고 가난하다 그런 거죠. 외롭고 가난하다. 응? 그러니까는 지금 무슨 얘기예요? 인성격이야. 인성격. 자, 인성격은 인성격인데, 인성격이 본래 칠살을 만나면은 이것이 인성격이 뭐야? 칠살을 이렇게 설화해서 살인상생으로서 이것은 격이 성격이 되는 건데, 그래서 기격이 많다. 그렇죠? 그러나 일간이 강해. 그렇죠? 일간이, 그렇죠? 일간이 강한데, 그렇죠? 일간이 강하고 또 인성도 또 왕해. 인성이 또 투간까지 갖고 인성도 왕해. 그런데 이제 칠살을 보게 되면 이거는 외롭거나 빈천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이유는 뭐예요? 대개 일간이 왕하면은, 그렇죠? 일간이 왕하면은 인성이 상생하는 그 노력을, 그렇죠? 인성이 상생하는 노력이 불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뭐야? 일간이 왕하면 인성의 상생을 잘 안 받아들인다는 거야. 일간이 비겁으로 왕하면은 인성이 생해줘도 이 인성의 생을 일간이 내가 왕하니까, 비겁으로 왕하니까 인성의 생을 내가 잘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별로 무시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근데 거기다 또 인성까지 왕해. 그렇죠? 그럼 인성이 왕하면은, 그렇죠? 인성까지 왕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어찌 하, 노, 살조 어찌, 예, 살에 도움이 필요하냐, 그렇죠? 필요하냐 이거죠. 그렇죠? 이것은 편지 우편, 이건 치우치고 또 치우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기본이 이것은 무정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 잘 봐야 돼요. 이거 가지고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읽어보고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자, 갑목일간이 자, 진월에 출생해서 신자진 삼합을 이루어서 이거 인성격이야. 인성격. 인성격이 신자진 삼합을 이루고 있는데 임수가 시간으로 튀어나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인성이 강해요. 근데 일간이 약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일간이 록을 갖고 있는 거야. 록에. 지지에 근을 갖고 있어. 일간도 근왕한데 인성까지 왕한 거야. 그럼 여기까지만 되더라도 이게 화로다가 병화나 정화로 이렇게 딱 설계되면 굉장히 멋진 사주가 됐을 텐데, 아, 그거 대신 또 경금이 칠살이 이렇게 투간되어 있는 거야. 하나든 두 개든. 그러면 이 칠살이 뭐 하는 거야? 칠살은 또 인성을 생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돼버리면 자, 일간도 근왕하고 인성도 근왕하면 일간 자체가 인성의 생을 안 받아들이는데 거기다 또 칠살까지 나와가지고 칠살이 일간을 극하지 않고 인성이 나와 있으니까 인성을 생해버리니까 또 인성은 지가 강하니까 칠살을 또 안 받아들여. 그러니까 서로 밀어내게 된다. 서로 등 돌리게 된다는 거, 반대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무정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고집대로 산다는 거야. 누구랑 같이 어울려 살지 못하고. 그래서 이런 사주는 가난하거나 아니면 고독하다는 거야. 외롭거나 가난한 사주라는 거야. 독불장군으로 가려고 하니까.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런 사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상관패인 본수 이귀, 그쵸? 이 신주 심왕, 상관 심천, 그 다음에 인우 태중, 그 다음에 불기불수, 그 다음에 계육조 신즉 신강, 그 다음에 재상, 그 다음에 즉 상천, 요차 중인 하용 시역 무정야 그랬습니다. 아, 문장이 굉장히 길긴 한데요. 그냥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관패인이라고 하면 일단 귀격이잖아요. 그렇죠? 상관격이 뭘 본 거예요? 정인을 봤어요. 그래서 상관이 폐인됐어요. 진상관으로. 거기다 정관까지 떠있으면 최고의 귀격이죠. 그래서 상관 폐인격은 본래 귀격이에요. 본래 귀격이다. 근데 그러나 뭐라 했냐면 일주가 심이 왕하다. 그렇죠? 일주가 심이 매우 왕한데, 근데 만약에 상관은 뭐예요? 매우 얕다. 얕다는 거는 뭐예요? 약하다는 거예요. 상관은 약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상관패인 경우는 굉장히 귀한 격인데, 예를 들어 그렇지만 일간은 너무 왕한데 이제는 뭐예요? 상관이 겨우 하나, 진상관이 아니고 가상관으로 겨우 하나 상관이 나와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인성이 태중한 거야. 또 인성이. 그러니까 인성이 왕한 인성이 나온 거야. 인성이 왕한 인성이 나와가지고 이 왕한 인성이 상관을 폐인한 거예요. 이건 폐인한 게 아니라 이제 완전 파료상관이지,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일간도 왕하고 인성도 왕한데 인성 약한 게 하나 나와 있는데 이 인성이 일간이 인성의 생을 받아주지 않으니 인성이 어쨌든 받아주든지 말든지 인성은 상관부분 두들겨 패는 거니까 이 약한 인성을 두들겨 패는 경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후태중, 그쵸? 인수가 태중한데 그러면은 귀하지도 않고 불기불수, 그쵸? 그 다음에 빼어나지도 않다. 불기불수, 귀하지도 않고 빼어나지도 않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대개 도와주고자 하는, 그쵸? 대개 일간을 돕고자 하는 욕구는 있지만, 즉 뭐예요? 일간이 강한데, 그쵸? 즉 상관을, 약한 상관을 이렇게 제하게 되면, 그쵸? 상관을 제하게 되면은 뭐예요? 상관이 더 얕아지니까, 그쵸? 이것에 의하면 중인, 무거운 인성이 어찌 쓸모가 있겠는가? 어찌 쓸모가 있겠는가? 그래서 이것은 또한 뭐하다? 무정한 것이다. 자, 다시 얘기해서 일간은 왕하고 인성도 왕한데 상관을 그걸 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원래는 이게 상관폐인이면은 빼어나고 최고의 기격인데 이런 상관폐인은 무정한 거라는 거야. 왜냐하면 인성이 왕하고, 그쵸? 인성까지 왕하면 이것이 상관으로 다 이렇게 설기돼야 되는데, 그래서 일간이 왕한 것을 상관이 설계하고 있는데 거기다 왕성한 인성이 약한 상관을 갖다가 두들겨 패버리니까 뭐야, 설기구가 막힌 거죠. 그렇죠? 사람으로 치면 이제는 뭐야, 변비가 걸린 거야. 한마디로 설기구가 막힌 거야. 인성이 왕한 인성이 이걸 쳐가지고 배가 빵빵하게 병들은 거야. 이거는 이거는 서로 도움이 안 된다. 부정한 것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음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우여 살강 시광이 신무군, 그죠? 신강 비중 이 제무기 혹, 그죠? 요, 혹 빈, 그죠? 이익이 무력냐 그랬어요. 또 예를 들면 살이 강하고 식신이 왕한데, 그죠? 일간이 근이 없다면 뿌리가 없거나 또는 일간이 강한데, 예, 그죠? 비견이 무거운데 또 재성이, 그죠? 재성이 무기한 경우, 기운이 없는 경우, 약한 경우죠. 이렇게 되면은 무기한 경우에는 혹 뭐야, 요절, 일찍, 그죠? 요절하거나 혹은 비난하다, 가난하니 이것은 뭐야, 다 무력하기 때문이다. 이 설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시계격지 저희 무용자야, 그쵸? 연기, 그 다음에 중, 고저, 지고, 그다음 변화, 신비, 신미 그랬어요. 그래서 뭐 이러한 모든 격은 뭐냐면 낮아서, 그쵸? 무용, 쓸모가 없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그쵸? 높고 낮음, 고저가 낮음이, 높고 낮음이 있는 까닭으로, 그쵸? 변화는 매우 미묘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혹 일자이 유천 균지력, 혹 반자이 폐전국지미, 그 다음에 수시 관리 난이 의의, 그 다음에 차특 대략 이이 그랬습니다. 자, 혹 한 글자가 천 가지의 그 천 가지를 고르게 하는 힘이 있고, 혹 반글자가, 그죠? 완전한 격국의 아름다움을 깨버리기도 한다. 그래서 수시로 이치를 살피고, 그죠? 그 다음에 헤아려서, 그죠? 헤아려서 의 논함이 어려우니 난이하니, 그죠? 이것은 대략일 따름이다. 이 정도는 대략일 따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그쵸? 반글자가 전국을 다 해치기도 하고, 그쵸? 또 한 글자가 또 그 아주 치우쳐 있는 글자들을 한 글자가의 그 힘이 또 격국을 또 반듯하게 세우기도 하고, 이러하니 왕세강약을 잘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수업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